오늘은 어떤 신발을 보여주실지 궁금하거든요.
이번에 스토리 리뷰, 뭐 생소한 브랜드는 아니지. 우리가 잘 안 하는 브랜드지.
Question 이후로 리복은 처음이지 않나요?
그래. 맞아.
그것도 레트로였는데 이번에는 뭔가 신상이 나왔나 보네요.
그렇지.
오, 궁금해.
기대될 거야. 리박이지. 신발 이름은 우리가 그때 영상에서 잠깐 언급을 했었던 이름하여 엔진 A입니다.
아,
자, 이 뭐 소개를 하기 전에 리복 브랜드를 설명을 해야 되거든. 근데 리복 브랜드 설명하려 그러면 이 뭐 다시 영상을 촬영할 정도로 내용이 많다.
네, 따로 주제를 <laughs> 가져와야 돼요.
그렇지. 그래서 좀 짧게 설명을 할게. 리복, 1895년에 영국에서 먼저 설립한 스포츠 용품 제조 기업이야. 근데 지금은 아쉽게도 미국 보스턴에 본사를 두고 있다. 근데 지금 이제 리복이 원래는 아디다스의 인수를 당했다가 지금은 Authentic Brand Group이라고 있거든. 그 브랜드의 2대 최대 주주가 샤킬 오닐이야. 그래서 사실은 샤킬 오닐이 농구 이 리복의 회장이라고 했잖아. 근데 사실은 지 거야. <laughs> 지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일단 뭐 각설하고 이 정도까지가 리복 브랜드에 대해서 내가 짧게, 아주 짧게 설명하는 거거든. 거기서 나온 신발인데 이 신발이 그 리복이 2010년 이후로 퍼포먼스 농구화를 한 번도 만든 적이 없다.
아, 그럼 거의 15년 만에 나오는 농구화네요, 리복 농구.
그렇지. 그렇지. 2010년 이후로 퍼포먼스 농구화 시장에 재진입하는 첫 모델인 거야.
디자인 바로 한번 가볼까요?
디자인 low top이지. 뭐 안 봐도 low top이잖아. 그치. 그리고 이 블링 블링, 이 참, 그렇지.
네. 딱 보면 딱 그게 제일 먼저 눈에 띄네요.
색깔로 이렇게 딱 확연하게 딱 드러나는 그런 이 이미지를 가지고 있거든. 그리고 흡사 이 런닝화 같잖아. 이 런닝화 같은 신발인데 이게 사실은 리복 제품 중에 프리미어 로드라 하는 그 런닝화가 있거든. 이 강혁이 콜라보해서 굉장히 유명한 신발이 있단 말이야. 약간 그런 룩을 가지고 있는 농구화야. 스펙을 보게 되면 이제 어퍼로 가야 되는데 어퍼는 synthetic 합성이야. 근데 이게 잘 보게 되면 메쉬 소재랑 요 이게 뭐 PU 같은 소재를 합성을 해놓은 이 합성 어퍼에 지금 이제 네오프렌 소재로 된 설퍼야. 근데 이게 이 조단 39랑 조단 원테이크 같은 신발에 보면 crash pad라고 있잖아. Crash pad. 여기 이렇게 패드가 이렇게 있다. 그러니까 쿠션 패드를 여기, 그리고 리복 로고가 있는데도 여기 지금 crash pad를 넣어놓은 설포, 그리고 이 성형한 mold, heel counter. 이렇게 upper가 구성이 되어 있어. 그리고 midsole은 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리복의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 일단 midsole은 폼 캐리어가 아니라 림이야, 림. 그러니까 이렇게 케이스로 이렇게 테두리로 이렇게 둘러서 있는 EVA 림에다가 요 빨간색 폼.
보기만 해도 좀 궁금한데요. 어떤 재질인지.
이 폼이 질소 충전 폼이야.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부르는 이름은 Super Float foam이라고 하거든. 리복에서 부르는 폼이야. 요게 이제 최근에 나온 폼인데 이 폼을 전족부에 이렇게 unlock 구조로 넣어놨어. 그리고 밑에 지금 보이지? 그리고 이 insole을 드러내면 이 strawberry board 바로 아래 이 폼이 보인다. 그래서 전족부는 unlock, 그리고 후족부는 half loading으로 이렇게 올려놨어. 그리고 측면에 보면 뭐가 있니? TPU 지지대 바가 있지. 그리고 신발 안을 만져보면 중족부에 상부 로딩으로 torsion, 카드형 torsion shank가 있다. TPU shank가. 그게 midsole 구성이고, outsole은 이제 특유의 이제 wavy 패턴을 가지고 있는 clear sole이잖아. 근데 전족부랑 후족부에 뭐야, cutout 했지. 그래서 안에 폼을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을 했어. 그래서 이 엔진 A의 스펙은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색상도 뭐가 나온지 좀 궁금해요. 어떤 게 나왔나요?
요거는 내가 지금 좀 썰 풀기가 좀 그런데, 일단 지금 공식 출시된 색상은 요게 첫 색상이야. 은색 베이스로 나온 첫 색상. 그리고 두 가지 색상이 더 나오거든. 그리고 하나는 형광색, 그리고 다른 하나는 빨간색. 그리고 뭐 리복에서 후원받는 선수들의 PE 제품이 좀 나올 것 같기는 해. 왜냐면 인스타에서 이제 올스타전 때 공개가 좀 됐었었거든. 그래서 그런 색상까지 감안을 한다 그러면 여러 가지 색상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지금 공개된 색상은 요 첫 색상인 은색과 검정색 요거 하나밖에 없다.
이 농구화 자체도 너무 오랜만에 나온 거다 보니까 스토리가 좀 많을 것 같거든요.
그렇지.
차근차근 한번 진행해 주시죠.
첫 번째, 이거 2010년 이후로 퍼포먼스 농구화에 재진입한 농구화라고 했잖아. 요거 제작 기간이 2년 걸렸다.
그래서 2022년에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해서 2024년에 이 신발을 완성을 했어. 그리고 출시는 올 2월에 했고.
두 번째는 뭐가 있어요?
그리고 이 디자인 어디서 만들어졌냐라고 뭐 했었었잖아. 보스턴에 본사를 두고 있다고 했지. 보스턴에 보면 리복 Advanced Concept이라는 디자인 팀이 있어. 그 팀에서 이 신발을 제작을 했고, 메인 디자이너는 마이클 헤스터버그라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이 신발을 디자인을 했다. 그리고 이 신발의 모티브는 뭐냐면 90년대 그리고 2000년대를 서로 융합을 해서 만든 거야. 그래서 90년대를 대변하는 게 뭐냐면 리복의 메비우스 컬렉션, 뭐 샤크노시스라든지 뭐 이 신발 이름은 좀 언급하기 싫은데 뭐 가미가제 같은 그런 뭐 띠 형식으로 돼 있고, 그런 그 신발에서 디자인 모티브를 가져왔고, 2000년대는 뭐냐면 그 리복에서 나왔던 Y2K 러너라는 이 런닝화 시리즈 있거든. 그 신발 두 개에서 디자인 모티브를 가지고 와서 신발을 제작을 한 거야. 이 제작이랑 자꾸 연결되는 스토리텔링 포인트인데, 세 번째는 뭐냐면 이 마이클 헤스터버그, 이 사람이 원래 OG 스케치를 먼저 그리고 난 다음에 그냥 그렇게 제작을 한 게 아니라 이 소비자 의견을 굉장히 많이 반영을 해서 만든 신발이야. 그래서 보스턴에서 디자인을 하고 이 OG 스케치를 들고 애틀란타로 가서 애틀란타에 있는 young gun 고등학생들, 그리고 엘리트 플레이어들, 그리고 전 프로, 전 대학 프로 선수, 그리고 뭐 현역 농구 프로 선수, 그리고 현역 대학 선수, 그리고 일반 소비자들한테 이 스케치를 보여주면서 제품을 제작할 때 필요한 그 의견들 있지. 그리고 피드백을 다 모아와서 이걸 어떻게 만드냐면 인공지능 엔진 있잖아요. AI 엔진. 거기다 넣어가지고 이미지화를 만들어내. 그래서 이 신발이 탄생을 한 거야. 그래서 이 신발 탄생의 그 에피소드가 뭐 굉장히 대표적인 에피소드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 뭐냐면 이 어퍼 있지. 이걸 이제 뭐 영어로는 exoskeleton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걸 외골격 구조라고 하거든. 요런 구조를 가지잖아. 근데 이게 내가 mesh랑 PU랑 fusing을 해놓은 어퍼라고 했잖아. 그 당시에 피드백을 받은 모든 그 <clears throat> 소비자들이 과거에 90년대 사용했던 가죽을 해가지고 stitching을 했던 그런 어퍼가 싫다고 이야기를 했단다. 전부 다 그런 어퍼는 싫다고 이야기를 했어. 그래서 요 어퍼를 이렇게 one-piece upper, 이게 하나로만 돼 있는 one-piece upper거든. 이렇게 반영을 해서 만든 거고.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Low top. 이거는 이 신발을 만들 때 샤킬 오닐이 물었대. 웬만해서 의견을 이야기 안 하는데 진짜로 low top 신발을 원하는 거야? 라고 물었단다. 샤킬 오닐이 직접. 그래서 이 디자이너가 그렇다고. 그 어떤 누구도 high top 신발을 원하지 않는다고 했어. 그래서 이게 low top으로 만들어진 거야. 이 네 번째는 색상이거든. 왜 이 색상인지. 이 색상으로 선정된 이유는 리복의 첫 번째는 그 상징성, 그리고 후원 선수의 메시지를 요 두 가지를 반영을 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거야. 자, 요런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제 뭐 두 가지를 언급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후원 선수가 누구냐. 이건 시그너처 모델은 아니야. 근데 이 신발을 가장 처음 먼저 신고 온 사람이 그 여자 WNBA 프로 선수인 엔젤 리즈라는 선수거든. 그 선수가 작년에 이 신발을 먼저 신고 딱 공개를 했단 말이야. 그 엔젤 리즈가 원래는 이제 메릴랜드랑 LSU 타이거, 샤킬 오닐이 나온 대학교야. 거기에서 4년을 있다가 시카고 스카이라는 팀으로 들어가거든. 그리고 지금 현재는 그 WNBA 시즌이 지금 잠깐 break time이거든. 그 쉬고 있는데 지금 여자 3on3 프로리그에서 지금 또 뛰고 있다. 이 선수가 이 신발 이 색깔에 이 뭐냐 <clears throat> 정말 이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게 뭐냐면, 그 리복의 아까 상징성이라고 이야기를 좀 일단 다시 이제 꺼내야 되는데, 우리 잘 생각해봐. 리복 Question. 그때 신발 설명할 때 뭐야? 딱 신었을 때 딱 드러날 수 있게끔 딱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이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 blue toe, red toe 이래가지고 그 Question 신발 앞에 toe 색깔이 컬러풀 했었잖아. 그거를 이 신발에 담아낸 거야. 그래서 이게 왜 은색이냐면 엔젤 리즈가 WNBA 드래프트 때 다이아몬드가 박힌 은색 드레스를 입었거든. 자기가 그 은색을 대변하는 색깔, shiny하잖아. 그래서 그 엔젤 리즈의 메시지를 담아서 이 은색으로 선택을 한 거야. 그 선수의 후원 메시지, 후원 선수의 메시지랑 리복의 그 알지? 색깔만으로도 리복이라는 걸 상징성을 부여해내기 위해서 그 두 가지를 딱 모아가지고 첫 발매 색깔이 이 은색인 거야. 다섯 번째, 이 드디어 이제 설명하게 되네. ERS. 이 쿠션 시스템이거든. 이 리복이 사실은 이 ERS를 조금 설명을 해야 되는데, 스토리텔링에 이제 약간 대표적인 메시지부터 먼저 이야기를 하고 시작을 하자.
리복의 그 역사 그리고 리복의 아이콘을 지금 2000년대 지금 이제 지금 시대에 가지고 와야 되잖아. 왜? 2010년부터 지금까지 공백 기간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그래서 리복이 가장 리복의 아이덴티티랑 아이콘을 딱 확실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 리복 그러면 뭐야? 펌프 아이가. 리복이라 그러면 일반적으로 다 펌프로 알고 있거든. 그런데 사실은 이 리복의 테크놀로지가 리복 펌프보다 이 ERS 이게 먼저 나왔다. 그래서 가장 리복이 먼저 개발한 테크놀로지를 이 퍼포먼스 농구화에 재진입하는 모델에다가 적용을 한 거야. ERS는 뭐의 약자냐면 Energy Return System의 약자야. 개발은 1987년에 이미 만들었고 발표는 1988년에 했거든. 근데 사람들이 공식적으로 ERS는 1989년으로 알아. 근데 이게 리복 펌프가 1989년에 나왔거든. 리복 펌프보다 얘가 더 먼저 나왔어. 이걸 이제 좀 설명을 하자 그러면 그 당시에도 영상에도 설명을 했었잖아. 열가소성 폴리에스터 탄성 체인 하이트렐이라는 듀폰사에서 만든 하이트렐이라고 하는 그 튜브를 이용했다고 했거든. 그래서 조금 설명하기 쉽기 위해서 내가 준비해왔다. 이거 <laughs> 빨대거든. 빨대를 지금 방금 가위로 잘랐는데 원래 초창기 ERS 모델은 그냥 이거였어. 빨대. 이 빨대를 신발에다가 이런 형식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충격이 가지면 이걸 이제 에너지 리턴, 에너지를 복원해주는. 그래서 이게 가장 초창기 모델이었거든. 근데 요게 1년 뒤에 뭘로 개발이 됐냐면 이게 이제 요렇게만 있으면 좀 많이 빠그러지고 내구성이 약해지잖아. 그래서 밑에다가 판을 받쳤었어. 2세대가 판을 받치거나 아니면 TPU 케이스로 여기를 그렇지.
감싸.
감싼 형태의 가지고 있었거든. 근데 지금 얘 봐봐라. 어떤 형태고?
중간중간에 한 개씩 바가 있는 느낌이
바가 있지. 그리고 여기 보면 이런 형식이잖아. 이게 뭐냐면 초창기 형태가 아니라 2세대 형태의 ERS 시스템인 거야. 근데 여기 약점이 있다. 지금 리복이 이 ERS 시스템을 갖고 왔는데 이 두 번째인 그 케이스 안에 담겨져 있는 형상만 가지고 있는 거야. 그렇다면 아까 전에 내가 이야기했던 이 하이트렐이라는 그 튜브가 지금 여기에 있을까?
없을 것 같은데.
없다. 내가 만져봐 보기로는 없다. 그래서 뭐냐면 이 설포에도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 뭐 설명하면 뭐야? 질소 충전 폼으로 충격 흡수랑 에너지 리턴을 해주는 형태의 테크놀로지를 사용을 했다라고 하잖아. 그래서 이게 뭐냐면 1989년 그리고 1990년대 나왔던 이 원래 ERS 시스템을 사용을 한 게 아니란 거야. 이 시스템을 리복이 가장 먼저 개발한 시스템을 가지고 이번에 나오면서 리복의 아이덴티티를 가장 충격적으로 가장 소비자들한테 주목을 이끌 수 있는 방법이 펌프 외에 역발상인 거지. 아, 펌프는 너무 식상하니까. 그래서 이 ERS를 채택을 한 거야. 근데 과거에 있던 그런 하이트렐 튜브가 아닌 지금 이 질소 충전 폼이 이 탄성이 굉장히 좋고 이 경도가 무르거든. 이 폼을 전족부에 이렇게 보이게끔, 후족부 그리고 힐까지 보이게끔 이렇게 만들었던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모양은 ERS인데 폼은 질소 충전 폼을 이용해서.
그렇지. 그렇지. 형태는 과거의 그것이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있지. 요게 과거에 ERS 모델에 보이는 이런 형태거든. 요걸 이제 스웨이 바라고 해. 리복에서는 요거를 우리 TPU 지지대라고 할 수 있잖아. 이걸 얘네들은 스웨이 바라고 하거든. 이 스웨이 바도 이렇게 표현을 해 놓은 거야. 그래서 안측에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과거 ERS는 이게 튜브였단 말이야. 이렇게 관통하는. 근데 지금 이거는 관통하지 않거든. 그리고 폼을 내가 암만 눌러봐도 다른 이질감이 느껴질 수가 없어. 다시 이제 정리를 하면 2010년 이후 그리고 15년 만에 퍼포먼스 농구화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는 리복을 다시 주목을 이끌 만한 그런 리복 같은 리복만의 아이덴티티가 필요했던 거지. 근데 펌프는 너무 식상하고, 그런데 리복 펌프보다 더 일찍 만든 이 ERS를 지금 적용을 해서 만든 거야. 새로운 형태로.
그럼 스토리는 다 이제 말씀하셨고 장단점도 궁금하거든요. 어떤 장점?
쿠션이 되게 좋다.
아, 좋아요.
그리고 인솔도 지금 EVA라서 이런 그 인솔에서 먼저 느껴지는 그런 쿠션이 아니야. 진짜 그대로 느껴진다. 전족부랑 후족부 쫀득쫀득하다. 쿠션이 진짜 상당히 좋아.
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설포, 네오프렌 설포의 이 패딩감, 그리고 이 one-piece upper, 이게 굉장히 하늘하늘하거든. 그래서 신은 듯 안 신은 듯한 착화감이 되게 좋아.
접지는
뭐 클솔이라서 요거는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접지도 굉장히 괜찮은 편이야.
단점은 뭔가요?
자, 단점은 이렇게 보면 어떻게 느껴져? 지상고가 좀 높아 보이지? 그래서 지상고가 조금 높아 보인다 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약간의 무게감이거든. 요게 무게가 내 사이즈 기준으로 363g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 그리고 이게 one-piece upper니까 좀 잘 늘어난다.
생긴 거는 안 늘어날 것 같이 생겼는데.
근데 조금씩 좀 이게 신축성기가 좀 있어.
그래도 노력을 많이 한 게 뭐냐면 이 군데군데에 또 이중으로 이 코팅을 해놨어. 하지만 조금 하나에서 좀 잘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
어떻습니까? 15년 만에 나온 리복 농구화.
아, 상당히 시작이 굉장히 좋아. 그리고 사이즈 팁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요거 좀 길게 나왔다. 리복에서 공식적으로 이야기했어. 그래서 미국 리복 공홈에 가면 신발이 좀 길게 나왔다고 이 사이즈 팁에 딱 기재가 되어 있다. 뭐 나이키 르브론 뭐 넥젠 AMP 같이. 그래서 요거 반치수 작게 샀거든. 그래도 약간 그 내 선호 사이즈 기준 느낌이야. 그래서 한 반치수 다운해서 사는 게 조금 사이즈 선택할 때는 좋지 않겠나. 그거 외에는 15년 만에 재진입하는 신발치고는 굉장히 완성도가 높아. 가격도 120달러고. 그래서 나는 추천한다.